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이십삼 장에 있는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죽음과 그의 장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이고, 특별히 그의 무덤으로 쓴 그 막벨라 굴을 구입하는 과정을 우리에게 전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상당히 상세하게 이것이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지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사라가 어떻게 죽었다, 혹은 그의 삶에 대해서 그의 삶이 어떻다라고 하는 사라의 죽음과 혹은 그의 삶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평가나 서술의 내용은 등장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무덤으로 쓴 막벨라 굴을 어떻게 아브라함의 소유로 삼게 됐는지에 대한 내용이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아마도 이 막벨라 굴을 이제 아브라함이 소유하게 된 것이 상당히 중요한 가치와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그렇게 서술하지 않았나 우리가 짐작해 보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사라라고 하는 인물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구약성경 창세기 앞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장의 말씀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지금까지 등장했던 여성들 중에 가장 두각을 나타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아마 처음에 우리에게 떠오르는 인물은 최초의 여성이었던 하와라는 인물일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지음을 받고 에덴 동산에 있었고 또한 거기서 범죄하게 되고 뭐 이렇게 삶을 살았던 하와라는 인물을 떠올리게 될 것이고, 아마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여성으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과 많은 분량을 차지하면서 등장하는 인물이 누굴까 할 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인물이 이 사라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아내일 겁니다. 사라의 삶은 결코 편안하거나 굴곡이 없는 그러한 삶은 아니었지요. 순탄한 인생만은 아니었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십 세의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 그는 아이가 없는, 그 당시 문화에서는 여성의 아이가 없다는 것이 큰 수치였고 고통이었던 시대에 살면서 구십 세까지 그 수치와 고통과 심지어 모욕을 당하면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게 사라의 삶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 땅에 이주한 다음에도 그가 몇 차례 또한 다른 이국의 왕 앞에서 아, 자기의 남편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한 그런 꾀 때문에 그가 어, 아내가 아니라 누이다 이렇게 말하는 그러한 일을 겪기도 했던 그러한 사라였지요. 바로 왕 앞에서, 아비멜렉 앞에서, 이방 왕들 앞에서 그러한 수치를 겪었던 그런 경험을 했던 게 사라이기도 해요.
뿐만 아니라 자기의 여종이었던 하갈이 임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는 과정, 그리고 그가 자라는 과정 때문에 그 마음에 큰 불편함을 겪고 성경에 보면 두 번이나 크게 분을 냈던 그러한 경험을 했던 게 사라였어요. 그러다가 구십 세에 아들 이삭을 축복의 그런 씨를 얻게 되지요. 자, 그 다음에 그 사라의 삶에 대해서 우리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언급된 내용들이 별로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있는 이십삼 장 앞부분에 보면 그 사라가 헤브론에서 백이십칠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의 일생을 마치게 돼요. 자, 이삭을 출생한 다음에 삼십칠 년이 지난 다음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많이 슬퍼하고 애통했다 하는 그런 표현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를 장사 지내기 위해서 매장지를 구하게 됩니다. 그가 헷 족속의 땅에 지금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매장지를 구하기 위해서 헷 족속 사람들에게 말을 해요. 내가 내 매장지를 구하기를 원한다. 그랬더니 당신이 원하면 우리의 매장지 가운데 하나를 택해서 장사 지내라. 우리 가운데 당신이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반대할 사람이 없다. 그들이 허락을 하게 되고, 그럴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등장하는 에브론이라고 하는 사람의 땅에 그 밭 굴에 내가 장사를 지내겠다. 그 밭을 에브론에게 말해서 나에게 팔도록 그렇게 얘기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럴 때 거기에 있던 에브론이 일어나서 아브라함에게 반응을 하고 이야기하는 과정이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 과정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어, 재미있는 모습을 하나 우리가 보게 돼요. 아브라함이 자신을 헷 족속 앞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그리고 헷 족속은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르고 있는지, 그가 살고 있던 그 헷 족속의 땅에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평가하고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 사 절과 오 절에 등장을 해요. 아브라함은 헷 족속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 절에 보면 나는 당신들 중에 거하는 나그네, 거류하는 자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가 그 가나안 땅에 지금 들어가 살고 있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그에게 사실은 땅이 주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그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헷 족속이 있는 곳이었고, 그곳에서 헷 족속이 정착해 살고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은 법적으로 보면 나그네고 거류하는 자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그렇게 사-, 그런 상황에서 이 땅에 지금 거하고 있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헷 족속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누구냐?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 개역 성경을 보면 이것을 하나님의 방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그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보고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하나님의 방백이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우두머리 지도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표현이 담고 있는 내용은 아마 이런 내용도 담고 있을 겁니다. 당신은 누구냐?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고, 당신은 누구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은 자다. 이러한 표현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게 그들이 아브라함을 지칭했던 그 호칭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브라함을 어떻게 보였느냐? 그냥 그 땅에 잠시 거하는 나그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아브라함의 삶을 봤을 거예요. 그 땅에 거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봤을 거예요. 그 아브라함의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그들이 봤을 거예요. 그들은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고 그의 삶을 보면서 이 사람은 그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그러한 사람임을 고백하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믿음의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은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자라고 하는 증거를 세상에 드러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소망하기를 우리의 모습을 보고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아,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저 가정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가정이구나. 저 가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여 세우신 그러한 가정이구나.
정말 이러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믿음의 증거가 있고 은혜가 증거가 있는 그러한 가정이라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그 에브론의 땅을 좀 나에게 에브론이 넘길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얘기를 하고 중재해달라, 이렇게 아브라함이 부탁을 하는데, 에브론이 헷 족속 가운데 있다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에브론이 어떻게 이야기하냐 하면, 그 땅을 내가 당신에게 주겠다. 그 밭, 그 굴을 내가 당신에게 주겠다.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제안을 하게 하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땅을 내가 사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가 막벨라 굴, 에브론의 소유였던 그 밭과 그 굴을 지금 사겠다 이렇게 제안을 한 내용이 등장을 하게 돼요. 여러분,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아직까지 그 가나안 땅에서 공식적으로 그에게 땅이 사실은 소유로 법적으로 주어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가 이제 매장지를 구입하려 그래요. 매장지를 구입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되냐면, 이제 그 땅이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의 소유로 이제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어요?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 땅에서 너의 후손이 장구하게 살 거다. 이런 말씀을 약속을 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나에게 이루어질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가나안 땅을 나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어서 이 소유지를 삼으면 이 소유지가, 이 매장지가 결국 우리의 후손들, 내 자녀 손들의 그런 소유로 남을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어서 아브라함은 그 땅을 구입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막벨라 굴 매장지를 구입하는 이 사건은 아브라함의 또 다른 믿음을 보여주는 내용인데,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은 믿음의 행위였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으니 그 땅을 사고 그 땅이 자기들의 소유로 계속해서 전해질 것을 그가 확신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믿-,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고 그것이 성취될 것을 믿었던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 땅을 사는 그러한 일을 여기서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분명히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모습이 그의 삶에 있었다는 거예요. 나의 삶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고백하고 나타내느냐? 나는 분명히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것을 믿는 거예요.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거예요. 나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내 삶에서 그 약속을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행동과 모습이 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 그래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다 그래요. 내가 정말 그분의 은혜를 믿고 그분의 약속을 믿으면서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냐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약속을 믿으면 내가 이렇게 해야 될 텐데 하지 못한 것이 나에게 얼마나 많이 있냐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에 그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장지를 구입한 사건은 그냥 그가 단순하게 그냥 땅 하나, 어떤 굴 하나를 구입한 그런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그와 그의 후손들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행한 아브라함의 신뢰의 모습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벌어지는 일이 그 소유, 그 막벨라 그 밭과 굴이 아브라함의 소유로 공식적으로 넘어가는 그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해줘요. 여기 보면 에브론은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겠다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아니다, 내가 정당한 값을 내고 그 땅을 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럴 때 에브론이 그 금액을 제시해요. 은 사백 세겔이라고 하는 금액을 제시해요. 이 금액이 정확하게 지금으로 환산해서 어느 정도의 금액이 되는지를 우리가 환산할 수 있는 자료가 사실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정확한 액수를 사실은 추정할 수는 없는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이것은 아마도 상당히 많은 금액을 요구한 걸 거다, 아주 비싼 금액을 요구한 걸 거다, 이렇게 이해들을 합니다. 자, 한 열방의 어머니고 많은 민족의 어머니가 될 사라의 무덤에 어울리는 값을 아브라함이 지불을 해요. 그리고 에브론에게 지불한 다음에 그 소유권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성문에서 아브라함에게 그 소유권이 넘어가는 그, 그 지불하고 그것을 넘기는 그런 아주 공식적인 그런 법적 절차가 진행이 되게 되고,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그렇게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 마므레 막벨라밭 굴에 그가 장사, 그 사라를 장사하게 되는데 그것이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되었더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법적으로 공식적으로 가나안 땅에서 그 땅을 소유하게 되는, 합법적으로 그 땅을 소유하게 되는 그런 일이 여기에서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합법적으로 그가 그 땅을 소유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것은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분명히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법적으로 세상 사람이 볼 때도 그 땅이 이제 아브라함의 땅이 되기 시작했다고 하는, 약속이 성취되기 시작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브라함이 거기에다가 사라를 장사 지내요. 그 다음에 그곳은 이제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의 무덤이 돼요. 아브라함도 거기에 장사 지낸 바 돼요. 그리고 이삭도 리브가도 야곱도, 그리고 야곱의 첫 분 레아도 그곳에 장사 지낸 바 돼요. 자, 이렇게 그 족속들이, 그 후손들이, 그 아브라함의 가정이 그곳에 장사 지낸 바 되게 돼요. 여러분 한번 지금 상황을 보세요. 사라가 묻힐 때 아직 그의 이삭, 그의 후손이 하늘의 별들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번성하지는 않았어요. 그 땅의 모든 것이 아브라함의 차지가 되지도 않았어요. 그가 복의 근원으로서 많은 영향력을 세상에 끼치는 모습 아직 나타나질 않았어요. 그곳에 매장이 돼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이삭도 그랬어요. 그들이 그곳에 매장이 되지만 그들이 매장이 되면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님의 축복의 그것도 그의 후손들에게 계속 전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막벨라 굴 매장지를 매입한 사건은 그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간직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의미를 그들에게 부여한 그러한 사건이어서 성경이 이렇게 자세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의 모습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받은 자의 증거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도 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 때문에 행하는 믿음의 모습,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기 때문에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때로는 무언가를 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여러분의 삶에도 더 풍성하게 나타나서 세상 사람이 볼 때도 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구나, 그리고 나의 삶의 모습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런 믿음의 모습과 증거가 더 온전하고 풍성하게 나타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믿음의 삶을 묵상하고 하나님 안에 살다가 떠난 한 사람, 그리고 그의 매장과 관련된 그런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결코 순탄치 못했던 삶을 살았던 사라, 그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게 되고, 그리고 막벨라 굴에 이제 그의 가문의 매장지가 마련되게 되고 그곳에 장사 지낸 바 됨은 그러한 사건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자신과 후손들에게 주실 것을 확실히 믿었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에 그 매장지를 구입하고, 그래서 이제 대대손손 그것이 그들의 매장지로, 그들의 땅으로, 그들의 소유로 후손들에게 전해지게 되는 그러한 기틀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그의 삶에서 보여준 믿음의 모습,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행하는 그러한 행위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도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믿음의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때 결단하지 못하고 그냥 그냥 세상 사람처럼 믿지 않는 자처럼 살아갈 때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믿는 자다운 모습, 믿는 자다운 삶, 믿는 자다운 결단, 믿는 자다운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낯선 땅 나그네로 살아가는 아브라함이지만 그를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오늘 말씀에 드러났습니다.
나그네로 살아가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그 땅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그의 삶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은혜 받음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함을 세상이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가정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함께하는 삶임을 세상 사람들도 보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증거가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는 은혜도 우리와 우리의 가정의 삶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하늘의 은혜를 구하오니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이들을 위로하시고 능력이 필요한 이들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병약한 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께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모습이 나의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 드러나야 되는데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믿는 자인가 그렇지 않은가, 믿음의 모습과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 결실들이 나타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 우리가 행동하는 모든